정말 저는 제 지갑이 얄팍할 때 괜히 주눅이 들고 그랬습니다. 안녕하세요. 송파길맨 장택희 원장입니다. 남자가 확대 수술을 받고 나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저에게 수술 받은 남자들에게 꼭 이 질문을 합니다. 수술 받고 나니까 어떠세요? 얼마 전에 어떤 분이 아주 특이한 대답을 했습니다. 지갑이 두둑해진, 빵빵해진 느낌? 괜히 마음이 든든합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예전에는 현금을 많이 가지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저도 두둑한 지갑의 느낌을 잘 압니다. 정말 저는 제 지갑이 얄팍할 때 괜히 주눅이 들고 그랬습니다. 반대로 지갑이 빵빵할 때는 괜히 마음이 든든해지고 자신감에 찬 남자가 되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 지갑과 마찬가지로 남자란 자신의 물건에 자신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주눅이 들기도 하고 또 이렇게 자신감이 있는 남자가 되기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수술 받기 전에는 괜히 자신이 없고 주눅이 들었던 남자가 이제 저에게 수술 받고 난 뒤에 그 빵빵해진 지갑처럼 당당하고 자신감이 있는 남자로 변하는 것을 너무나 많이 봐왔습니다. 자, 남에게 보여줄 수도 없고 또 보여줘서도 안 되지만 왠지 그 남자를 자신감 있게 만드는 그 빵빵한 지갑과 확대된 물건, 어딘가 좀 닮아 보이지 않습니까? 그분의 표현이 참으로 절묘하다는 생각이 듭니다.